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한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축복되고 감사가 넘치는 은혜의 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새벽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본토에 돌아와서 다른 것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뭐냐, 땅도 없고 주권도 없고 백성도 흩어졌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 공동체다. 신앙 공동체의 중심이 성전이다. 그래서 성전 건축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인 성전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 열심을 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 우리가 나누었고, 어제 아침에는 3월 3.1절 기념일이라 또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왕이 느헤미야를 총독으로 임명해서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벽을 재건하게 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은혜를 이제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더 정리를 하면 주전 586년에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 원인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음란히 행하고 범죄한 결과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 것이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신 그런 기간을 70년을 두신 겁니다. 그 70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망하고 파사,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런 나라가 득세를 하고, 그러니까 왕조가 바뀌게 되는 거죠. 그 왕 중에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등장을 해서 칙령을 내려요. 옛날에 바벨론 시대 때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은 자기 나라로 돌아가도 좋다. 돌아가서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섬겨도 좋다. 이런 칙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서는 굉장히 큰 복음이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경제적인 활동은 보장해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종교적으로는 통합을 이루려고 해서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려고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장사를 잘하고 열심히 있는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제 경제적인 부를 이루어서 잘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 같은 총리도 나오고 에스더 같은 왕비도 나오고, 기록에 의하면 그 바벨론의 제일 큰 은행장이 유대인이었었고 그랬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렇게 자리를 잡고 살만했어요. 그리고 이제 70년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어려움이 무엇인가 하면 아무리 잘 살게 되어도 아무리 평안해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지 못하니까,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힘들었던 겁니다. 아와강가에 나가서 기도하고 회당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랬지만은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하지 못하는 어려움이 얼마나 마음에 컸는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시간이 찾아 때가 찾아 기도를 들으시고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냐 하면 지금 있는 삶이 너무나 안락한 거예요. 70년 동안에 자리를 잡아서 우리로 말하면 집도 생기고 차도 생기고, 우리 지금 우리로 말하면 일터도 생기고 70년 동안에 유대인들이 이렇게 자리를 잡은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는 그 당시 제일 잘 사는 나라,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정치적으로 발달했던 그런 나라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 같은 나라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뿌리를 내리고 살았단 말이죠. 이 뿌리를 내리고 살던 것들을 버리고 돌아오기가 힘든 거예요. 두 번째, 예루살렘이 황폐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사람이 타락하면 환경이 타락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타락했을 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땅이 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인간이 타락하면, 인간이 범죄하면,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 주변이 타락하게 되었고 주변이 황폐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죠. 예루살렘이 황폐해진 겁니다. 거기 가서 살 생각을 하니까 엄두가 나지 못해서 돌아오지 못하고 있었고, 세 번째 이유는 가는 길이 너무나 멀고 험한 것입니다. 어린아이도 있고 노약자도 있고 가는 길에 도적을 만날 수 있고 강도떼를 만날 수 있고, 그래서 돌아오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는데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이런 사람들을 세우셔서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차 귀환 이야기를 주일날 나누었고 어제는 3차 귀환 이야기를 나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2차 귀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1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갔어요. 그리고 또 바벨론에 많이 남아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갈 엄두를 내지 못하고 있을 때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셔요. 에스라라고 하는 사람이 분연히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머뭇거리고 있지 말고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길이 멀고 험하잖아요. 그때 에스라가 어떻게 하냐 하면 아하와 강가라고 하는 강가에 백성들을 모아요. 백성들을 모아서 금식 기도 운동을 전개합니다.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통해 돌아가라고 했고, 하나님 우리의 귀환을 허락했고, 우리 느헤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70년이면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으니까 우리가 돌아가야 되고, 여기서 머뭇거리지 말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되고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가는 길이 멀고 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합시다. 기도 운동을 전개합니다. 그냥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범죄하다가 포로로 끌려왔는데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돌아가게 하시는데 우리가 돌아가는 길이 멀고 험합니다. 하나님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왕이 돌아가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왕에게 그 가는 길을 지켜줄 만한 보병과 마병을 구하면 왕이 들어줄 것을 알았지만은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평안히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하옵소서. 우리 조국에 도착하게 하옵소서. 어린아이들을 지키시고 노약자들을 지키시고 우리들의 가는 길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결과가 23절입니다. 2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읽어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시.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평안히 평안히 돌아왔다고 이야기하기보다는 무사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2차로 귀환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아니, 바꿔 이야기하면 기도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참 이 모습이 참 얼마나 아름다워요. 왕에게 구하면 왕이 들어줄 것 같아요. 보병도 주고 마병도 줄 것 같아요. 돌아가라고 그랬으니. 그런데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왕은 눈에 보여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왕은 가까이 있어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것 같아요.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왕에게 먼저 구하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생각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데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멀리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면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된다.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반복합니다. 기도하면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요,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기독교 역사에 나타난 모든 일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잖아요. 제가 한두 번 소개한 것 같은데 오늘 한 번 더 소개하려고 그래요. 김진홍 목사님 이야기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청계천에서 그 어려운 사람들을 모아서 목회를 하시다가 남양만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주를 하잖아요. 지금도 그쪽에 활빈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우리 노회, 우리 시찰에 같이 있어요. 활빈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를 거기 이제 개척하시고 같이 이주해서 생활하던 때 이야기를 하셨던 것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좀 소개하면, 바다를 막아서 간척지를 개발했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간척지를 막아서 땅을 개발해가지고 거기서 농사를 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그 간척지를 개발하고 바다를 막아서 농토를 만들었으니까 땅이 소금기가 있어 농사가 안 되는 거예요. 뭐를 심으면 죽고 뭐를 심으면 죽고, 짜니까 소금기가 있으니까 그 벼가 살 리가 있겠습니까? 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대가지고 물을 빼고 그래도 뭐만 심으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해에 뭐를 심으면 또 죽고 또 죽고, 뭐를 준비해 놓은 것도 다 떨어지고, 뭐를 심어놨는데 비가 와야지, 비가 와야지 소금기가 빠져가지고 뭐가 살 수 있고 그의 농사를 할 수 있는데 비가 안 오는 겁니다. 두 번 심으면 두 번 뭐가 죽고 또 세 번째 뭐를 심었는데 그날 밤에 하루 이틀 사이에 비가 오지 않으면 뭐가 살지 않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거친 사람들이었잖아요. 청계천에서 막일하고 뭐 종이줍기 하고, 옛날에 종이줍기 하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 하고 그러던 사람들, 거칠고 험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때 이제 김진호 목사님 전도사님 때였는데 찾아와서 우리가 오늘 밤에 또 뭐가 죽으면 이웃마을에 가서 심어놓은, 논에 심어놓은 모를 다 뽑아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모를 훔쳐오게 와서 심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도사님이 그들에게, 김진호 목사님 그들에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셔야만 사는 사람들인데 그런 일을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생각을 하면은 그것은 안 된다. 우리 기도해야 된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에 비가 오지 않으면 또 뭐가 죽으면 그의 농사는 질 수가 없고 먹고 살아갈 것이 없어서 막막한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그날 밤에 모이자 그런 이야기 하지 않고 우리가 논으로 모여서 기도합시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하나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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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기 시작했는데 그날 밤에 마을 전체 사람들이 논으로 모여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비를 주옵소서, 비를 주옵소서. 아멘 좀 하세요. <laughs> 비를 주옵소서. 얼마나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습니까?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이 그날 한 방울 두 방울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폭포수와 같은 비가 내리더라.
아, 참 그동안 예배 안 드리는 동안에 아멘을 잊어버리신 것 같아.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폭포수와 같은 비가 내려가요. 하늘으로 눈을 들고 감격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 비를 맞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비에 소금기가 많이 씻겨 내려가가지고 모들이 죽지 않고 뭐가 살아서 그의 농사 결실을 맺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 예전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연습 좀 할까요? 몇 명 오늘 새벽에 안 나왔는데 어제 나오셨던 분들도 또 여러 명 안 나오셨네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야기 하나 할까요? 우리 교회 이제 건축한, 입당한 11년 되는 것 같은데 7년째 개척해서 7년째 되던 해에 성전 건축을 계획하기 시작을 하고 10년째 되는 해부터 이제 8년째부터 건축이 시작이 됐어요. 1년 반이면 건축할 줄 아는데 2년 반이 걸렸어요. 왜 1년이 더 걸렸느냐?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었어요. 성도님들은 참 어려움이 없었는데 건축하는 업자들이 속을 썩여가지고, 여러분 잘 아시는 이야기죠. 계약금 충분히 줬는데 하도급업체들에게 돈을 주지 않아가지고 하도급업체들이 중단을 시켜가지고 건축이 중단됐던 일. 그래서 업체가 바뀌고 바뀌고 세 번 바뀌는 그 과정이 참 어려웠어요. 어느 한 날은 하도급업체들이 다 몰려와가지고 건축위원 몇 분하고 저하고 컨테이너 박스에서 밤새도록 그 사람들하고 신경했던 적이, 그러다 새벽 예배했던 적이 있고, 저희 비 건축업자가 돈 달라고 쫓아온 적이 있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우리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업자들이 잘못해가지고 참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었어요. 마음이 힘들고 어려웠었어요. 근데 참 그때 생각하면 감사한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성도님들 중에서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새벽 예배 끝나고 나면 그 건축 현장을 돌면서 기도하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이렇게 돌면서 기도하다 돌아가시고, 새벽 기도 끝나고 보면 그 건축하느라고 왜 그 펜스를 쳐놓는다고 그러죠. 가설물을 쳐놓으면 그 가설물을 두 손으로 붙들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계셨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우리 요 옆에 지금 주차장으로 쓰는 곳에 거기 하우스가 이렇게 쳐져 있었죠. 세례 새벽 기도에 우리 하면 거기 꽉 모여서 앉을 데 없어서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끝나고 나면은 전체 그 돌아서 가지고, 매일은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몇 번 돌아서 가지고 전부 다 띠를 만들어 가지고 돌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리고 어려움을 이기고 우리가 건축하고 입당했어요. 아멘 좀 하시라니까. <laughs> 할렐루야. 그리고 입당.
하나님이 도와주셨지만 그런 기도, 여러분 보통 교회들이 건축을 하면 건축할 때 인원이 준다고 그래요. 부담되니까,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마음의 부담이 되니까 교인들이 많이 교회를 떠나는 교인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요, 참 여러분 기억하시지만 거기 그 화원하는 하우스 4개를 터가지고 중간에 기둥이 쇠기둥이 서 있고, 여름 되면 꽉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푹푹 쪄서 아무리 에어컨을 틀어놔도 별로 시원하지가 않고, 비가 오면 비가 새죠. 겨울이 되면 눈이 그 위에 쌓이면 눈 녹은 물이 녹아내려가지고 툭툭툭 여기저기 물이 새고 흥건하죠. 그랬어요. 식당이 뭐 제대로 있겠습니까? 조그맣게 식당 만들어가지고 성가대 식사하고, 화장실이 뭐 제대로 있어요? 그 많은 인원들 조그만 화장실 간이식 하나 하고 차댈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은요, 지금도 저는 저희 교우들에게 감사합니다. 교인들이 한 분도 건축으로 인해서 교회를 움직인 분이 없고 떠난 분이 없어요. 한 분도 떠나고 움직인 분이 없어요. 오히려요, 건축을 시작할 때보다 입당할 때 200명이 늘어가지고 입당을 했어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주차할 데 하나 없죠. 화장실 하나, 그 간이식 그거 공사하는 데 쓰는 거 갖다 놓고 있죠. 뭐 식당 없어가지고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겨울 되면 얼고 막 막히고 하수도가 막히고 그러죠. 사무실이 없어 새가족이 오면 컨테이너 해가지고 새가족 만나죠. 그러는데 다른 교회는 건축하면 교인들이 준다고 그러는데 200명이 늘어가지고 입당을 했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교인들이 늘어가서 입당을 했다. 무엇인가 그렇게 성전 돌면서 기도하는 교우들이 계시고, 성전 그 지어지는 가설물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들이 있고, 밤새워 기도하는 심령들이 있고, 새벽에 나와 기도하고, 세례 새벽 기도하면 거의 꽉 메워가지고 앉을 때 기도하면, 저는 몰랐는데 우리 교역자들이 제가 앞에서 인도하다가 위축이 될까 봐 이야기를 안 했는데, 가설물이 그러니까 우리가 새벽에 쫙 그리고 기도하면 아파트에 들리잖아요. 민원을 넣어가지고 경찰들이 몇 번 오는 일이 있고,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단 말이죠. 하나님 들으시고요, 무사히 건축 마치고 이렇게 입당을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루게 하셨는데 중요한 사실은 뭐냐 하면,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들으신다네. 에스라가 가는 길이 멀고 가는 길이 험하고 강도를 만나고 어린아이들이 있고 노약자들이 있을 것, 그것을 알고 왕에게 군사를 구하면 왕이 군사를 줄 것을 알았지만은 왕에게 군사를 구하기를 부끄러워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 때 하나님께서 무사하게 도착하시고 무사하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무사하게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셨던 것처럼 하나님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져 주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붙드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참 감사한 것이 그만큼에서 끝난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참 설명하면 설명이 잘 안 될, 뭐 바로 옆에 앉아 있고 그런데도 아무런 일이 없었단 말이죠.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셨다 생각도 있는데, 우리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가정에 있는 분들도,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겁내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 지켜주실 거 믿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고 기도 소리가 살아나고 하나님 앞에 예배의 감격이 살아나고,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기도하고 이제 예배하고 겁내지 말고, 저도 이제 마음속이 많이 위축이 된 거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더 신경 쓰게 되고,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만 되더라고요. 하나님 지켜주실 거 믿고 우리 기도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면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 축복하시면 성도들이 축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에처럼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전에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지난 주일날도 많은 분들이 못 나오셨잖아요. 새벽에도 지금 많은 분들이 못 나오고 계시잖아요. 물론 그 마음 이해할 수 있고 그 마음 우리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속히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예배 회복돼서 하나님 앞에 부르시면 에스라 이스라엘 백성을 무사히 도착하게 하시고, 그 비가 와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을 때 비를 내리게 짠물기가 빠져서 농사를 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건축하는 과정 속에서 기도 들으시고 무사히 건축하게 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회복되게 하시고 이번에도 재건되게 하시고 이번에도 이루셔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기 전에 가정에서도 기도해 주시고 성전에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속으로 기도하지 말고 소리 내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 우리 교회 기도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마음속에 있는 트라우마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 열심을 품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랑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우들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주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함으로 한날을 시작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에스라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사히 고국에 도착하게 하신 하나님, 기도하는 백성들을 책임져 주시고 기도하는 백성들을 하나님 선으로 인도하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에스라가 주변 환경을 보면, 주변 여건을 보면, 주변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힘들고 어려웠지만 왕에게 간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 무사하게 아버지 하나님 고국 예루살렘에 이스라엘 도착하게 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신 줄로 압니다. 우리 교회가 지난날 건축으로 인해서 어려웠을 때 우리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자비를 베푸셔서 아름답게 건축하고 아름답게 건축을 끝내고 이 땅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의를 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만큼에서 끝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가 기도가 회복되고 우리가 예배가 회복되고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고 우리의 심령이 주님 앞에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아버지가 기도하는 교회로 서야 되겠사온데 기도하는 백성 책임져 주시고 기도하는 백성 의로 인도하시고 기도하는 백성들 하나님 인도하시오매 우리 그것 믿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뜨거운 열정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있는 트라우마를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마음 주시고 하나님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마음을 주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염려하고 걱정되고 조심스럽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 우리를 함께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 분명히 갖게 하셔서 우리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잘 이겨내고 앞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이 쓰시는 교회, 주님이 축복하시는 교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마지막 때에 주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은혜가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고 하나님 주의 선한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교회들로 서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시기만을 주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성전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성전의 기도가 회복될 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사온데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이루며 하나님과 영적인 사랑을 이루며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들을 이룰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열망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뜨거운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 주님을 사랑하는 교회, 복이 되는 교회로 하나님 앞에 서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깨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닌, 기도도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닌 그런 신앙생활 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을진대 하나님 우리의 간절함이 살아나게 하시고 간절한 열망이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고 우리의 마음속에 트라우마가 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트라우마보다도 우리 환경보다 하나님 더 크시다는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에스라처럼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이번에도 우리의 기도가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트라우마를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다시 예배하는 자리로, 다시 기도하는 자리로 모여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며 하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전해지며 주의 축복이 함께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위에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우리 모두 믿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기도와 예배가 회복되게 도와주시어서 다시 내일을 향하여서 교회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향하여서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이런 일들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심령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깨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한 달 되게 하시고 우리 양일의 권속들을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평안하고 주의 사랑과 주의 은총이 넘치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